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백핸드 커트, 백핸드 커트 첫 번째 시간으로 어, 백핸드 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핸드 커트는 어, 게임 중에 랠리, 생체인들이 랠리를 하는 데 있어서 커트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하는 방법은 일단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들어가시고 자세를 좀 낮춘 상태에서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어, 손목을 살짝, 헤드를 살짝 밑으로 떨군 상태에서 이렇게, 자, 약간 가슴 높이에서 살짝 아래로 내려가면서 공의 여섯 시 방향을 살짝 긁어주시면 됩니다. 자, 백핸드 커트 하실 때는 반드시 오른발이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시고, 할 때는 들어갔다가 다시 제자리 준비 자세로 돌아올 때는 발이 다시 들어와서 원상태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커트를 하실 때 유의하실 점, 이제 라켓의 좌우 균형이 깨지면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 커트를 하실 때 좌우 균형을 제대로 맞춘 상태에서 하셔야 공이 똑바로 앞으로 갑니다. 가령 그 흔히들 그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그 오른쪽 부분이 내려가서 내려간 상태에서 커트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게 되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빠져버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좌우 균형을 잘 맞춘 상태에서 커트를 해야 내, 내 몸 똑바로 공이 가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둘, 저 한 오른쪽을 살짝 좀 더 들어주시고, 하나, 둘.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그냥 몸 가운데서 똑바로 앞으로 가주시면 돼요. 하나, 둘, 그렇죠. 자세 낮추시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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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그, 그 일정한 위치로 공이 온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랠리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처음에는 일단 대각선, 대각선으로 서로 주고받는 랠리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목표 개수를 뭐 삼십 개면 삼십 개, 오십 개면 오십 개 정해놓고, 어, 그게, 어, 성공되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스트레이트로 커트를 주고받는 연습. 자, 해볼게요. 스트레이트로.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옮겨가 가지고 이쪽으로 스트레이트. 자, 이제 커트를 하면, 커트를 랠리를 하다가, 아, 순간적으로 강한 그 하회전을 주고 싶을 때는 발을 살짝 구르면서, 구르면서 임팩트를 조금 짧고 강하게 주시면, 어, 평상시보다 공이 더 많이 깎입니다. 그래서, 어, 백핸드 커트는 포인트 커트보다 그 백스윙 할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몸이 가로막고 있죠. 몸이 가로막고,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많이 할 수 있는 여건이 포핸드 커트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발을 살짝 구르면서 그걸 발 구르는 거에 도움을 받는 게 임팩트를 조금 강하게 할 수 있는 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커-, 백핸드 커트로 서로 랠리를 주고받다가, 어, 강하게 찍어서 상대 공을 네트에 걸리게 하고 싶을 때는 발을 살짝 구르면서 임팩트를 강하게 하는. 자, 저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발을 구르면서 강하게 찍으면 상대 공이 그 상대 커트가 네트에 걸릴 때도 있고, 또 아니면 어 상대가 공격하려고 돌아섰다가 이제 그 스트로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네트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 해보세요. 하나, 둘, 발을 구르면서, 구르면서, 했죠. 구르면서 짧게, 그 짧고 강한 힘을 순간적으로 주셔야 됩니다. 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어, 커트가 그냥 일반적인 커트가 되지 않고 공격적인 커트로 변하기 때문에 어, 그 게임 하실 때 써먹으면 많은 그 유, 많이 유리하다 그래야 되나? 예. 그래서 어, 발을 구르면서 커트를 하게 되면 공이 낮고 빠르게 가기 때문에 상대가 어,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그렇죠. 그런 식으로. 어. 그 대신 엇박자가 나지 않게, 예, 발 굴렀을 때랑 커트할 때랑 어, 동시에 일어나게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그 대신 밖으로 안 나가게끔 어, 유의하셔야 됩니다. 약간 더 세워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죠. 자, 걸리죠? 예. 저는 이제 방금 커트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 했는데 상대가 컷, 상대 커트가 많이 깎이니까 제 공이 네트에 걸리게 되는 거죠. 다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걸리죠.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둘, 셋. 발을 살짝 굴러 주셔야 돼요. 셋. 그렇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어, 이게 많이 깎였는지, 물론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그냥 일반적으로 커트를 하게 되지 이걸 들어주게 되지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트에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발을 살짝 구르면서 커트하는 거, 특히 백핸드 하실 때는 구르면서, 어, 발 구르는 거를 이제 그 도움 삼아 가지고 순간적인 이펙트를 강하게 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자, 뜨지 않게 조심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이것으로 백핸드 커트에 대한 영상 마치겠습니다.